아니 왜 이렇게 쌍욕을 해? 한문철 변호사님과 함께 보배드림 형님들의 합작, 거의 시불의 한성임시정부랑 어? 그 어디야 상해 임시정부 합작 그런 급이야. 어?
히든 미션 성공. 칭호를 획득하셨습니다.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절찬 판매 중. 사실 어제 자동차 결정했어요. 저 여러분들한테 자동차 살 때까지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사실 정했어. 아, 니로 아니야. 나 정했어. 브금을 이런 걸 틀면 오 오 오 오 오 오 뭔데 뭔데 이러면서 좀 채팅창에서 좀 그 선동 좀 해라. 여기서 그러면 쳐 계약이나 해라, 쳐 사라. 그러면 어쩌라고 메기 새끼 닥쳐라, 또 염병한다. 얘네 이지랄만 해. 내가 이런 브금을 끄면 오오 뭔데 뭔데 좀 이런 좀 흥미진진함, 긴박감 좀 이런 거를 좀 깔아놓으세요 채팅창에. 감가 천 떨어졌어. <laughs> 감가 천이백 쳐맞았어요 요새. 이천이십 년 초반 것도 감가 천 이상 쳐맞았어. 어, 딱이야 지금 진짜로. 요거 면상 때문에 메기 면상 그 메기타잖아요 지금 얘 별명이 메기타라서 얘 감가 천 쳐맞았어 지금. 그러면 요 시점에서 우리가 좀 떠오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어? 아, 침수차라니. 아, 요새는 침수차 잘 안 내놔. 아니 그리고 요새는 침수차를 그 딜러분들도 안 올리는 게 올려놓고 뽀록 나면 개 피곤해진대요 그게. 그래서 될까봐 일부러 안 올린대. 그냥 안 떠온대 침수차를. 근데 이거를 상향 모델 인스퍼레이션 요거로 사기는 해야 돼요. 요게 이제 안전 관련된 그 옵션이 풀 세팅이라서 살라면은 이 인스퍼레이션으로 된 거로 사기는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얘는 진짜 안전 기가 막혀요. 어, 진짜로. 어, 메기타 지금 가성비로는 최고야. 저도 안 타는 걸 돈 주고 사네. <laughs> 아, 또 살라고 마음 먹는데 왜 이래 얘네. 큼식이 사자. 감가의 마술사다. <laughs> 어, 얘가 지금 얼마짜리인데 이렇게 파는 거죠? 이천이십이 년 구월식인데 얘가 신차 가격이 얼마였죠? 신차가 이천구백칠십칠만 원짜리인데 이천이백구십구다. 언제 나온 건데 이게? 아, 십구 년도에. 뭐 그렇게 감가 쳐맞은 것 같진 않은데 이게 지금 이십 년 일월식이면은 지금 이 년 육 개월 정도 흐른 건데 감가를 팔백팔십오를 맞았어요. 그럼 일 년에 한 삼사백을 감가를 쳐맞는다는 건데 저렇게 맞을 수 있나요? <laughs> 그 보통 차가. 아, 르노를 타면 안 되는 이유가 뭔데? 도대체 이유가 뭐야? 감가를 저렇게 쳐맞아서 개이득인데 어? 이유가 뭐예요?
필터.
<laughs> 아, 요새는 괜찮아졌대. 음, 일단 필터, 아, 공인비, 수리비, 어, 그리고 토션비.
르노 자동차 공장에서 삼 년 일했는데 거기 공장장도 출근할 때 큐엠식스 타고 집에선 현기 탄.
다.
<laughs> 공장장도 출근할 때만 큐엠식스다. 집에선 현기 탄다. 돈에 비해서 차가 별로야. 돈에 비해 괜찮아지지 않았나요? 중고로 떠오면? 어, 그 얘기는 들었어요. 르노가 차가 잔고장이 진짜 없는데 한번 퍼지면 진짜 길에서 그냥 멈춘대. <laughs> 그래서 어, 어, 뒤진대. 그냥 갑자기 뒤진대 차가. 그러니까 평소에 잔고장이 뭐가 경고등이 뜨고 막 그게 아니라 그냥 갑자기 뒤진대. 평소에 괜찮다가. 어, 르노가 그런 얘기 되게 많아요.
시벌러마 고장 무서우면 걍 렉서스나 토요타 사서 타.
아, 그건 아니지. 르노도 씨 수리비 비싸다고 지금 염병하고 지금 기간 오래 걸린다고 그러는데 지금 도요타 혼다가 되겠냐 지금? 렉서스 도요타는 지금 수리 수리비는 둘째치고 거기도 오래 걸려요 꽤. 도요타 렉서스 수리 존나 빠른데 뭔 개소리세요. 어? 그래요? 아, 렉서스를 살까 그러면? 렉서스가 하이브리드 되게 잘 만든다고 하더라고 도요타가. 아, 비싼데 좀. 아, 근데 생긴 거 너무 별로야. 아, 뭐야 이게 면상이. 그리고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금 에스유브이 얘기하고 국산차 보다가 왜 갑자기 렉서스로 가냐 이러는 분들 있는데 하나 말씀드릴, 이렇게 날먹하는 거예요. 렉서스 얘기 나온 김에 또 렉서스 봐주면서 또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여러분들 방송이라는 게 이렇게 시간 때우는 거예요. 어? 간 본다 빨리 정해라 이럴 필요가 없어. 그냥 보면 되는 거야. 보는 것 자체가 컨텐츠인데 왜 이거를 막아요? 어? 그냥 보면 되는 거지. 보는 맛이 있잖아. 아니 그리고 하나 물어볼게. 아, 렉서스 보지 말까요? 얘기하세요. 딱 간다요가 렉서스를 보면 또 재미있을 것 같다. 어? 근데 지금 몇몇이 보지 말래. 아, 보지 말까요? 얘기나 하세요. 딱 얘기하세요.
맞아, 막지마. 그래야 계속 짤짤이 던지면서 욕처박지 스트레스도 풀고.
지금 렉서스에서 하이브리드가 있는 게 이에스밖에 없어요? 어, 얘도 하이브리드가 있네? 아, 이거 저 쿠페형 그, 아, 그 에스유브이랑 세단 중간에 있는 그 좀 씨유브이라고 하나요? 삼천오백이야 근데 씨씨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예요? 아, 플러그인은 아니야? 야, 그래도 렉서스 치고 괜찮다. <laughs> 얼마라고 이거? 저거 시계 빼다가 손목시계 쌉 가능하다. <laughs> 이거 얼마야 이거? 사천육백. 십구 년 일월에 나온 겁니다. 그러면 신차가가 얼마였던 거예요? 야, 신차가가 팔천칠백이었어? 야, 팔천칠백짜리인데 감가를 지금 십구 년 일월 이후에 지금 그래봤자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사 년 반 정도 됐습니다. 감가를 반쳐 맞았어요. 딜러는 저거 삼천오백에 떠왔겠다. <laughs> 야, 그러면 감가를 육십 퍼센트 쳐맞은 거 아니야 차주는. 아, 그 내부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그래, 공조기가 터치로 많이 바뀌고 그러면 잔고장이 많아져. 아날로그틱한 게 또 잔고장이 별로 없어요. 근데 메기타 그렇게 별로예요? 감가 개처 맞아가지고 개꿀인데 지금? 새 차를 살 건지 중고차를 살 건지 세단을 탈 건지 에스유브이를 탈 건지를 우선 확실히 정해라. 저런 마인드 잘못됐습니다. 봐봐요.
내가 집을 구해. 그러면 새 집을 구할지 중고집을 구할지 뭘 구할지를 확실히 정해라. 아, 이거는 공인중개사가 좋아할 말입니다. 내가 집을 구할 때는 정하지 마세요. 새 집도 좋을 수 있고 중고집도 좋을 수 있고 분양 좋을 수도 있고 청약이 좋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 좋을 수 있는 거야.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타, 어, 차를 사야지 왜 씨부레 중고차 딜러가 좋아하게끔 개 같은 거 그냥 정해놓고 고르래. 음, 모든 거를 열어놓고 그 중에 제일 좋은 걸, 내 맘에 제일 드는 걸 사야지. 나 그럼 내가 하나 얘기할게. 나 진짜 딱 하나 얘기할게. 내가 얘기하기 전에 대신 약속해줘. 내 얘기 끝까지 들어줘. 뭐이 씨. <laughs> 아! 닉네임 청포도맛 썬칩 때문에 아무 말 안 하겠습니다. 자, 트위치의 닉네임 청포도맛 썬칩이 뭐이 씨놈아라고 얘기해서 아, 저 그냥 말 할라다가 안 할게요. 저 진짜 진지하게 할 말 있었는데 안 할게요. <laughs> 아, 하지마 씨말아니. 아, 여러분들 왜 이러세요? 알 만큼 아시는 분들이. 아, 진짜 할 말이 있어. 자, 일단 내가 진짜 진지하게 할 말 할 건데 내 말 끝까지 들어줘. 일단 끝날 때까지만이라도 욕하지 말아줘. 여러분들이 조금 거슬릴 수도 있지만 저 여러분들이 저를 안 좋게 볼 수도 있지만 그거 각오하고 얘기할게요. 진솔하게 내 진심을 얘기할게 오늘 차에 대해서 정말로. 자, 다들 약속했어요. 약속했어요. 저 솔직히 이런 욕심 있어요.
저 모닝 개싼마이 사서 폐차할 때까지 진짜 개싼마이 가성비로 그냥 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아, 아직 얘기 안 끝났어. 일 번이야. <laughs> 이 번, 삼 번, 사 번이 있어. 자, 두 번째로 기왕 사는 거 존나 좋은 차 사고 싶어. 개 비싼 거로. 훌륭한 차로.
아, 아 끝까지 들어주세요. 아직 아직 안 했잖아요. 말 아직 안 끝났잖아요. 어?
세 번째로 여러 가지 고려해서 수리나 어떤 편의나 이런 걸 따져서 현기에서 그 소렌토나 펠리나 산타페급 어, 에스유브이 좀 괜찮은 거 하부로 어, 요런 것도 타고 싶어요. 메기 간다요에 걸맞게 메기타 하부도 타고 싶어. 가성비 개쩔어. 그리고 감가 쳐맞아서 내 심정이야. 할 말 다 끝났어.
보배가 사람 망쳤네.
아, 보배드림 형님들하고 상관없어요. 아, <laughs> 아 보배 씨 들이라니. 보배드림 형님들은 아무 잘못 없어. 결혼하고 애 잘 낳고서 과거사 청산하고 여러분들 이제 어 과거에 튜닝하고 시부레 야타족하던 생활 과거 청산 다 하고서 이제 애 잘 낳고서 가정에 충실하신 분들인데, 아, 보배 형님들 아무 상관없어 얘들아. 오늘 자꾸 보배드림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보배드림 욕하면 안 됩니다. 대한민국 지금 그 공도에서 케이 파이브와 스포티지 그리고 카니발들이 자제하면서 운전하게 된 어떤 그런 과정, 역사 모두 다 보배드림 형님들이 만들었어요. 그분들은 국가를 위해서 정말 국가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쌍욕을 해? 한문철 변호사님과 함께 보배드림 형님들의 합작 거의 시불의 한성임시정부랑 어? 그 어디야 상해 임시정부 합작 그런 급이야. 어? 진짜 대한민국 진짜 건국의 아버지급이에요. 우리 대한민국의 운전문화의 어떤 성숙함, 미래, 발전 전부 다 보배드림과 한문철 변호사께서 만드신 거 아닙니까 요즘? 맞잖아요.
히든 미션 성공. 칭호를 획득하셨습니다.
아, 아이디는 없어요. 아이디 없고 그냥 눈, 눈팅만 해요. 가끔 심심할 때 들어가서 과학 검색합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과학만 검색합니다.
근데 시부레 이형 홈플러스에서 장볼 때도 가성비 따지더니 차 살 때도 가성비 따지는 게 왜 이렇게 웃긴지 모르겠음 키키키윽.
인간 간다요. 우리네 인생사. 저 진지해요. 가성비로 살아온 쌈마의 인생, 오이엠 이미테이션 인생입니다. 인간 간다요. 솔직히 불법이지만 이천 년대 중고등학생 때 동대문발 오이엠 많이 샀어요. 그건 미안합니다. 그건 미안합니다. 철이 없었어요 그때. 오이엠인지도 모르고 샀습니다. 미안합니다. 근데 이제 와가지고 자동차 살 때 가성비를 안 따질 수 있느냐? 가성비를 항상 따져온 인생을 살아온 사람이 어떻게 그거를 갑작스럽게 가성비 다 씨발 발로 걷어차고 어떻게 도요타 렉서스를 삽니까? 맞잖아요. 고민이 되는 거야. 도요타 렉서스 하이브리드 좋은 거 저도 압니다. 근데 고민이 되는 거예요. 어? 고민이 되는 거라고. 제 심정 이해 가시잖아요. 그리고 솔직히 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저 인간 간다요 이천 년대 초중후반 중고등학생 때 캘빈 클라인, 포렘 등등 오이엠 저만 산 거 아닙니다. 여기 솔직한 얘기로 이 새끼 다 공범이에요. 저만 산 거 아니잖아요. 니네도 샀잖아. 나만 샀어? 다 같이. <laughs> 오이엠이 짭이야. 오이엠이 좋게 말하면 오이엠인데 솔직히 제가 말하는 오이엠은 임이에요. <laughs> 어? 내가 말하는 오이엠은 이미테이션이야. 이미테이션은 불법이죠. 허가되지 않은 이미테이션 제작한 거 아닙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 뚠뚠한 만근이 뒤뚱뒤뚱님이 카니발 출고했습니다. 어? 글 이분이 뭐라고 쓰셨어요 지금? 카니발 칠 인승 시그니처 풀옵션 과학소리 안 듣게 타겠습니다. 이게 바로 보배드림과 한문철 변호사님의 합작으로 만들어진 견제와 균형입니다. 과학소리 안 듣게 타겠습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운전 문화를 성숙하게 만드는 한 획을 그은 게 보배드림이라는 증거 아닙니까? 카니발 타는 게 죄는 아니죠. 애들 둘 딸린 아빠입니다. 이천 씨씨 넘는 카니발 트래버스 사고 싶었지만 가격의 벽을 못 넘어서 그만. 보배에서 과학 소리를 너무 듣다 보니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요. 국도 이 차선 정속충입니다. 음, 연비 이십 점 오 킬로미터 얌전하게 운전합니다. 어, 얘기하시잖아요 지금 이렇게. 이게 다 보배드림 덕분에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물론 스티커는 좀 미덥지 않지만 신뢰가 안 가는 스티커들이긴 한데 맞잖아요 솔직히. 어? 봐봐, 도로에 얌체나 이상한 짓거리 하는 차 중에 카니발이 좀 많이 보인다 싶을 뿐 카니발 차주들이 전부 그러겠습니까? 너무 게이치 마이소. 견제와 균형에 게다가 위로까지 하는 보배 형님들입니다. 견제와 균형만 하는 게 아니에요. 당근과 채찍을 함께 들고 계신 보배드림입니다. 이게 바로 커뮤니티의 그 선순환과 자정작용이 되는 거예요. 카니발의 베이피 스티커는 과학인데
형 솔직히 말해봐. 보배에서 얼마 받았어?
카니발은 과학이라는 말이 급동이었겠죠. 급하셨겠지. 저걸 진짜 저런 심정으로 나, 난 이렇게 주차해야지 그러셨겠어. 급동이었겠죠. 아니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서 급동일까요? 안산휴게소입니다. 급동이겠죠. 어? 신웅이
자신이 과학자 민폐 운전자인지를 확인하는 법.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우회전 시 우회전 시 왜 일시정지 주변을 살펴야 하는 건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내 잘못으로 백대빵 사고를 내긴 했지만 내 생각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대인 접수가 미치도록 해주기 싫다. <laughs> 나는 내 마음대로 주차하지만 남의 주차는 조금만 선을 밟아도 사진 찍어 보배드림에 조리돌림하면 희열이 느껴진다. 겨울에 윈터 타이어 착용은 바보나 하는 짓이다. 카니발 차주다. 음주운전은 돈 없는 서민에게 어쩔 수 없는 것이다. 외제차 차주들은 모두 카푸어일 것이다. 나는 운전을 진짜 잘한다.
한 개 이상 Y가 있으면, 한 개 이상 yes가 있으면 자신을 되돌아보세요. 본인은 과학 운전자입니다. 아, 네. 아, 카니발 전기차도 있어요? 음, 어... 보배드림 존나 재밌네. 봐봐. 지금 점점 간다효 통해서 보배 형님들의 매력에 빠지는 분들 많잖아요. 보배가 이런 곳이야. 어? 보배는 내 생각에 보배 정도면 건전합니다. 어, 보며 드는 중이잖아요 지금. 형, 보배드림은 대표적인 정치병 커뮤에 혐오 정서가 깔려있고 더 나아가 자경단 활동으로 자위질까지 해. <laughs> 보배가 정상 커뮤면 펨코나 엠팍은 자원봉사단체다. <laughs> 아, 자경단이 그건 또 무슨 말이죠? 보배 자경단은 또 뭡니까? 보배 자경단만큼 딱 어울리는 단어가 없다. <laughs> 지들끼리 남 신상 파헤친다. 아, 예. 간다효를 한번 검색해보라고요? 일하러 대법원 갑니다. 일당 잡부 일하러 간다효. 아, 그냥 저랑 상관없이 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간다효가 활동을 안 할 때라서. 중국 축구에 약한 이유. 이 사진 한 장으로 대변할게요. 아, 네. 이거는 진짜 충격적이었습니다. 근데 저도 만들면서 우루과이에 대한 새로운 인식. 간다효라는 유튜버에 나온 전 대통령. 정치 관련 얘기하는 거 되게 싫어하는 곳인데 나오니까 신기하네요. 아, 이건 카페에 누가 올린 거잖아. 노 대통령님을 비하했나요? <laughs> 발작을 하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는. 잠깐만. 이천십칠 년식 산타페 전동 사이드미러 질문요. 아, 저는 전동, 저는 이천십칠 년 산타페 본 적 없습니다. 닉네임 먹힌 거예요 그냥. 없는데요? 간다효에 대해서. 이래서 좋아합니다. 보배드림에는 간다효 관련된 글이 없어요. 없잖아! 효기심을 검색하라고요? 요즘 시대는 비정상이 정상 범주 안에 들려고 염병을 하는 시대. <laughs> 이건 효기심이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laughs> 간다효가 얘기한 거잖아. 효기심은 염병을 하는 시대다 이런 말 안 해요. 걔는. 걔는 조금 그 선비라서 욕 안 해. 걔는. 정치는 종교를 원한다. 얘네들은 친문인 줄 아는데 반문이네. 대륙남 효기심. 닉네임 조선인민 대한민국. 끝이야 근데. 어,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닙니까? 어, 보배드림 이 정도면은 아유 괜찮아요. 저 정도면. 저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유튜브 활동하다 보면은 저 정도 악플 뭐 이상한 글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형 근데 보배드림 정상이라고 말하는 사람 형이 처음임. 내가 언제 정상이라 그랬어. 그나마 낫다 그랬지. <laughs> 말은 똑바로 해야지. 어? 내가 언제 정상이라 그랬어. 그럼 정상 커뮤니티는 뭐냐? 없죠. <laughs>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